34장 25절부터 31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창세기 34장은 야곱 가족과 히위 족속의 대립을 다루고 있습니다. 34장 1절부터 다시 한번 보신다면 먼저 1절에서 야곱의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갑니다. 여기서 그 땅은 이방 민족의 땅이고 또한 보러 간다. 이것은 단순히 본다를 넘어서 세심히 관찰하고 배우고 즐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디나 그리고 야곱의 가족들이 이방 문화에 위험하게 흡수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 혈족으로 구성된 사회에서 여성이 홀로 다른 마을을 방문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사건이 생기는데 히위 족속 하몰의 아들 세겜이 디나에게 수치를 줍니다. 야곱 가족은 하나님의 가문입니다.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가나안 땅을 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방금 보셨듯이 그런 그들에게도 고통이 있습니다. 죄악된 세상에 살면서 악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천국을 선물 받았지만 오늘 삶에는 고통이 있습니다. 죄 많은 이 땅에 살며 신음하고 눈물 흘릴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해야겠습니까? 무엇을 보고 다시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위로부터 내려오는 은혜에 의지하여 마음을 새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을 다시 보시면 디나는 야곱의 딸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의 반응이 어떠하겠습니까? 34장 5절 다시 한번 보시면 그는 잠잠하였다 합니다. 그는 한 가정의 아버지입니다. 가족의 문제가 생기면 적절한 대처를 해야 합니다. 물론 5절에서 말하듯이 아들들이 돌아오기까지 기다렸다 말할 수 있지만 그의 행동은 신앙적이지 않고 비겁했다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사건 바로 전 장면을 기억하십니까? 야곱은 형 에서를 속이고 복을 약속받고 에서는 분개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두려워 집을 떠나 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간 머물고 이제 살던 곳으로 다시 돌아오는데 에서를 다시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두렵고 걱정이 됩니다. 그러나 그가 어떤 일을 경험했습니까? 32장 보시면 그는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했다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자신을 축복하지 않는다면 갈 수 없다 말했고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이스라엘이라는 칭호를 얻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이겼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승리를 맛본 자가 바로 야곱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형과의 만남이 어떠했습니까? 자신을 해치는 것이 아닐까 걱정했지만 그 염려와 반대로 에서는 그를 환대했고 또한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만났고 자신의 오랜 기도 제목이 해결받았습니다. 살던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다음 장면이 오늘 34장입니다. 그러면 우리 생각에 그가 어떠해야 합니까? 사랑하는 딸이 눈물 흘리고 있습니다. 가족 전체의 아픔입니다. 가장으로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해결책을 찾고 딸을 위로하고 집안을 다스려야 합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가장 큰 영광을 맛본 자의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불신앙의 모습은 그의 아들들에게서도 관찰됩니다. 처음에 아들들은 매우 분개합니다. 디나의 아픔과 수치를 민족의 순수함이 더럽혀진 것으로 생각합니다. 주목해서 볼 것은 그들의 대응 방식입니다. 34장 8절을 다시 보시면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디나를 줄 것과 더 나아가서 자신들과 통혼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제안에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34장 13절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을 때 그들은 원수를 속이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 방식으로 할례를 제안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택함 받은 민족이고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할례입니다. 할례를 행해야 거룩한 민족이고 그 표시가 없는 민족과는 어울릴 수 없습니다. 결혼할 수 없습니다. 지금 그들은 이것을 얘기하면서 너희가 할례를 받는다면 제안에 응한다 말하지만 숨은 의도는 따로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25절입니다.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이 각기 칼을 가지고 그 모든 남자를 죽였다 합니다. 치욕을 갚는다는 명분으로 악한 일을 행했고 더 나아가서 비열한 약탈도 행합니다. 29절 보시면 그들의 자녀와 아내들도 사로잡았다 합니다. 그리고 34장 13절 다시 보시겠습니까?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을 때, 속여 대답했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속이는 자였는데 그들 역시 똑같습니다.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더 악해진 모습도 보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 30절도 한번 보시면 야곱은 여전히 딸에게는 관심이 없습니다. 또한 학살 자체를 문제 삼은 것이 아니라 가나안의 보복이 두려워서 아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안위가 소중합니다. 믿음이 없고 속여서 복을 빼앗은 이기적인 모습이 여기서도 보입니다. 주님께 인정받은 사람이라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혹시 야곱과 그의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음과 생각이 드십니까? 디나, 그러게 왜 이방 땅을 기웃거렸대? 죄의 싹은 애초에 잘랐어야지. 야곱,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으면 믿음의 사람답게 행동하고 자식 교육 잘 시켰어야지. 또 그 아들들은 왜 그렇대? 자기 아빠처럼 속임수에다 약탈까지, 그 집안은 가망이 없네. 그러나 우리가 조금 깊게 생각해 본다면 야곱과 그리고 그의 가정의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우리에게 보이는 것도 같습니다. 물론 디나가 이방 땅을 기웃거린 것은 아쉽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행동을 누가 쉽게 지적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이 땅에 살면 좋든 싫든 죄의 영향을 받고 그 가운데 상처를 받습니다. 또한 죄된 것이 궁금하고 그래서 기웃거릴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처럼 우리 모두 다 하나님 만난 추억 다 있지 않습니까? 마치 주님께서 너의 믿음이 나를 이겼다, 너를 축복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고 오랜 기도 소원이 응답받은 것 있습니다. 그러나 그 뜨거움이 지속되지 않는 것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야곱처럼 우리의 연약한 모습 잘 변화되지 않는 것도 아실 것 같습니다. 또 아들들처럼 우리 안에도 악한 생각이 도사리고 있고 그것이 밖으로 표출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저와 여러분 그리고 야곱 가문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천국 가는 날까지 어떻게 믿음 지키며 우리의 악한 생각과 행실을 버려 나갈 수 있겠습니까? 야곱의 생애를 다시 한번 보시면 먼저 주님께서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창세기 25장 보시면 에서와 야곱이 리브가의 복중에 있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에서가 야곱을 섬긴다. 이렇게 위로부터의 복이 처음부터 야곱에게 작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에서를 피해 집을 떠날 때 두려움과 걱정에 휩싸였을 때 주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십니다. 28장 13절부터 보시면 야곱이 자려고 누웠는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쉽게 표현한다면 내가 너와 함께한다, 걱정하지 말아라 입니다. 또 오늘 보았지만 하나님과의 씨름, 이건 역시 야곱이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씨름을 걸어오시고 또한 그에게 승리를 허락하셨습니다. 야곱의 인생 그 시작이 주님 손에 있었고 굴곡진 사건 사이사이마다 야곱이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 아니라 주님이 다가와 말씀하시며 약속하시며 그를 세워주셨습니다. 내가 복을 주겠다. 나를 의지해라. 그렇다면 오늘 마주한 가정의 아픔 더 나아가서 여전히 미약한 야곱과 그의 가문은 무엇으로 회복을 맛볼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시고 새롭게 하셔야 합니다. 내일 보시겠지만 35장 보시면 하나님이 야곱에게 제단을 쌓으라 하십니다. 특별히 그가 형을 피해 도망칠 때 만나 주셨던 베델, 그곳으로 다시 올라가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 자신을 기념하라 명령하십니다.
정리해 본다면 야곱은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속이며 두려워 숨고 자녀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궁금해하고 죄의 세력에 상처를 입고 아들들 역시 속이며 또한 자기 힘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그들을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그가 넘어질 때마다 세우시고 심지어 어머니 배에 있을 때부터 야곱을 구분하셨습니다. 그리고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은혜가 여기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흐르는 줄 믿습니다. 창세 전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도 이 땅 살아가며 넘어지고 믿음 없는 생각과 행동할 때도 있지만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평생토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사람은 모두 죄인으로 태어나 무지와 무능으로 사망을 향해 달려갈 수밖에 없었지만 주님께서 우리 대신 죽으시고 우리가 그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사망과 고통을 향해 다름박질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임마누엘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항상 세우시고 보살펴 주십니다. 비록 우리들에게 야곱과 가족의 모습이 있어서 그래서 낭망하고 좌절할 때 있지만 하나님의 크신 사랑 힘입어 승리의 길로 또 한 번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